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도 음, 오늘 먹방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저희 오늘 요번에 지에스에서 새로 나온 요거예요. 요거 요거 이름이 갈비맛 통살꼬치, 갈비맛 통살꼬치인데요. 출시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완전 신상 이천육백 원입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음. 갈비 맛이 나요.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우리 어렸을 때 먹던 미니 돈가스죠. 돈가스. 미니 돈가스. 딱 그 맛 같아요. 빵가루가 뭉쳐져 있어가지고 되게 바삭바삭거려요. 음. 음, 되게 맛있다, 근데. 음. 정말 맛있어요. 케첩하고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음. 근데 좀 지저분하게. 어, 근데 진짜 미니 돈가스 맛이에요. 음. 음. 정말 맛있는데요? 음. 음. 그런데 빵가루가 있어가지고 부스레기가 너무 많이 떨어진다는 단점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네, 다시 돌아왔습니다. 음. 아무튼 음. 정말 맛있어요. 한 번씩 꼭 드셔보세요. 지에스 가셔가지고. 그리고 우리 먹방하는 밀양 해운대로 언니가 얘기했던 꿀팁, 하나를 하지 말고 두 개를 해라. 그래서 요것도 있습니다. 저희 지에서 파는 매콤 바닥치킨. 이거는 솔직히 시간이 지나가지고 팔 수가 없어요, 저희가. 제가요. 그래서 한번 먹어볼게요.
이거는 약간 매콤해요. 매콤한데 바삭하고 맛있어요. 또 양념이 되어 있어가지고 소금이나 다른 거 뭐 찍어 드실 필요가 없어요. 정말 맛있어요. 이것도. 방금 행운대로 언니가 영상을 찍었던데 저희 지에스 치킨은 정말 맛있어요. 드셔보시면 후회는 안 하실 거예요. 후회는. 맛있기 때문에. 한 마리는 많이 양이 많고 간단하게 좀 먹고 싶을 때 지에스 치킨, 치킨이 드시면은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음. 음, 맛있네. 바삭바삭한 소리 들리시죠? 그래서 바삭 매콤 치킨이에요, 얘가. 음. 근데 저희 손님 중에는 약간 좀 맵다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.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음, 많이 매콤할 수 있습니다. 네, 손님 오셔가지고 끊겠습니다. 음. 음. 목도 그렇게 안 맥혀요. 그래서 저 지금 콜라 없이 먹고 있거든요. 콜라 없이 먹어도 괜찮다, 맛있다. 손님 오셔가지고 계속 끊겼다, 그죠? 음, 음. 아무튼 맛있습니다. 음. 지에스 통닭은 지금 행사도 많이 하거든요. 지금 앞전에 좀 전에 제가 먹었던 갈비맛 얘 같은 경우는 신상이라서 지금 오월 말까지 구입하시면 콜라, 콜라도 하나 드리더라고요. 캔 콜라, 펩시 콜라. 음. 음. 통닭 사시고 통신사 할인도 받으시고 팝카드 결제하시고 아니면 지에스페이 결제하시면 또 할인 받으시니까 그런 거 놓치지 마시고 적립해가지고 좀 더 저렴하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.
진짜 먹방은 <laughs> 힘든 것 같아. 맛을 표현을 못 하겠네. 이만 마치겠습니다.